우리칠! Hey yo, 시즈니! 시즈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ong time no see.
야, come on.
안녕. 안녕.
마, 도영, 유타.
안녕하세요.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안녕하세요.
아, 아우, 아, 마, 네. 아, 자, 정식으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서울 안녕하세요,
자, 3년째 모델로 활약하고 계신 그 네이처 리퍼블릭과 벌써 3년을 함께 하셨는데 첫 팬 페스티벌입니다.
와우.
첫 팬페 소감을 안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 대표로 우리 태용 씨가
아, 네. 어, 사실 네이처 리퍼블릭과 함께한 시간이 굉장히 길었는데 그만한 정말 좋은 추억도 많이 쌓고 있는데 이렇게 팬미팅을 통해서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게 사실 저에게 가장 큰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정말 여러분들이랑 재밌게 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어, 우리 NCT 127의 다양한 모습을 오늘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프로그램 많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함께 하는 프로그램이 꽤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와우.
우리 팬분들께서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께서 멤버들에게 궁금한 게 상당히 많다고 해요.
야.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솔직 공감 Q&A 우리칠에게 물어봐!
휴. 물어봐, 물어봐.
자, 화면을 딱 보세요. 화면을 보시면 우리 네이처 리퍼블릭의 허벌로지 허브 아이콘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죠? 각자 본인이 어떤 허브 원료를 담당해서 허브올로지 크림 광고를 찍었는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기억하십니까?
네네.
네. 기억하고 있어요.
네.
자, 어떤 어떻게 우리가 구성을 했을 것 같아요? 저게 떠 있고 여러분 담당한 게 있어요.
네.
그쵸? 어떤 구성을 해놨을지 좀 감이 옵니까?
어. 아니요.
저 본인이 담당한 허브를 누르시면 이제 질문이 튀어나오는 거지.
오.
네, 그렇게 또 대단하진 않죠? 막 이렇게 그죠? 네, 평범하긴 해요. 그죠? 자, 그러면 먼저 우리, 음, 순서대로 해보겠습니다. 해찬 씨부터
네.
어떤, 어떤 걸, 어떤 허브를 담당하셨죠, 해찬 씨?
저는 까도 까도 매력이 넘치는 어니언입니다.
양파, 어니언이에요.
야,
자, 어니언을 좀 멀리, 이게 되게 다 돼요. 누르면 탁 돌아가요.
아, 약간 이게 아이언맨 같은 거예요.
자, 그렇지. 빙, 징. 아, 자.
직접 한번 읽어주시죠.
AO 네, AO 뮤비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장면은 우와.
9755님이 직접 한번 9755라고.
네, 9755님 감사합니다.
어, 다른 멤버의 장면도 포함되어 있다 상관없다고.
네. 저는 근데 진짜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딱 처음에 이제 시작되는 따다단 따다단 다 같이 군무하는 파트가
아, 좀 더 확실하게 한번 더 강하게 보일 수 있을까요?
아,
아, 예.
네, 그 파트가 좀 굉장히 뮤비 시작을 잘 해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좀 강하고, 예, 예. 느낌 있게, 어, 그 모습이 벌써 제 마음에 들었다.
멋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요, 우리 정우 씨.
아하.
정우 씨, 네. 자, 본인은 어떤 걸 담당하셨죠?
어, 제가 뭘 담당했을까요? 잠시만요. 저, 저 좀
왠지 저, 저걸 것 같은데, 형? 저거.
Mallow 아니에요? 저거?
음,
어, 그런 것 같아요. Mallow, Mallow.
말로우, 맞아요.
Mallow.
말로우입니다.
네, 맞습니다.
말로우 때, 징 해가지고 해주세요. 이렇게 손으로 하면 돼요. 징. 아, 그래, 잘하네. 잘하네. 야.
네. AO 노래 중 뺏고 싶은 파트가 있다면,
오.
누가 했죠?
아, 네, 0859님 감사합니다.
0859님께서. 어, 어디 골라주셨겠다.
저는, 아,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AO 파트 중에서 킬링 파트들이 되게 많아요. 포인트 되는 파트들이 되게 많은데 그 중에 태용이 형의 처음 도입 부분이
오.
아무래도 인상
직접 봐야 될 것 같은데. 직접 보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태용이 형이 직접 보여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걸 같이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럼 5, 6, 7 하고 같이 해볼까요?
어, 오케이. Are you ready?
네. 5, 6, 7
Are you ready? Are you ready?
아, 그 부분이, 어, 왜 이유가 있나요?
아 그냥 뭔가 좀 중독돼요.
어, 태용 씨는 뭐 원하면 줄 의사가 있나요?
아, 한두 번 정도는
아, 어, 어, 그래. 어, 특별하게 또 언제 한번 파트를 조금씩 바꿔면서 한번 부르는 것도 의미 있겠네요.
네. 오, 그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오.
그러면 제가 정우의 그 정우 브릿지가 진짜 킬링 포인트거든요.
어, 그래요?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요?
아니, 뭐 언젠가 우리 한번 하기로 했으니까 우리 준비한다 생각하고.
아, 뭐였지?
네.
I see
Girl, girl, I see you.
너의 맘속에 걱정들 전부 다 내려놔.
너의 맘속에 걱정들 다 내려놔. 딱 여기까지.
아, 여기.
네, 네네네.
원래 본인 파트 해보세요.
아까 우리
Are you ready?
야! 이게 이게 우리 태용 씨 거네요. 어, 어울렸어요. 자, 다음은 계속 우리 같이 콜라보를 했던 정우 씨랑 콜라보를 했던 태용 씨가 선택해 주신 겁니다.
네. 저는 몰로키아.
올로키아.
몰로키아.
자, 좀 징, 어, 했어요.
몰로키아.
어, 했어요.
네이처 리퍼블릭 광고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컨셉은 0974님께서 네 가장 기억에 남는 컨셉은요 저희 멤버 전원이서 어떤 풀숲 같은 데서 사진을 찍었던 적이 있어요.
음.
근데 거기가 풀숲이 이제 세트장이 아니라 진짜 그 풀숲 안에서 찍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멤버들이랑 다 같이 막 벌레 얘기하면서 어 야 여기 벌레 있다 이러면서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아무 감정 없이 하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좀 감정이 사- 실려서 한 거. 그때 상황을 들어가서 한 거면.
그때 상황이 이제 정확하게 저희가 다 같이 이렇게 진짜 산책 나들이 나온 것처럼 찍어가지고
아, 어떤 건지 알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었어요.
알것 같아요. 나이 벌레 뭐야 이거 약간 이런 느낌이었겠네요. 예, 이런 느낌이야.
아 형 저희 저희 상남자라요.
여러분 상관없어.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아니 뭐야 벌레 뭐야 이거.
아 벌레 뭐야 무섭지 않죠?
아, 맞, 저는 알죠. 태용 씨가 전 이제 옛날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같이 프로그램을 한 적이 어 신양일기라고 그때 같이 자면서
아 와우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늘 말하는 거 아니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마크랑은 또 우리 뮤직뱅크에서 또 인연이 있었죠.
네.
보여줘. 쇼쇼쇼!
쇼쇼.
됐습니다. 어, 창피해라. 다음 우리, 아, 제가 좋아하는 자니 씨!
예.
아, 자니 씨가 한번. 아니, 하필 왜 자니 씨를 제 옆에 세워가지고 제가 더 작아졌어요.
아, 제가 조금만 더 돋보이게 하려고.
예, 예, 제가 자니 씨. 아, 맞아요. 그거였어. 자, 우리 자니 씨 한번 골라주세요.
네. 네, 화이트 진저 준비했습니다.
오.
네.
아, 진짜? 아.
어, 자니는 행복을 어디서 찾는지 궁금해요.
우와. 야, 심오하다.
네, 7968님이 보내주셨는데요. 저는 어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시즈니한테 행복을 찾아요. 많이 봤죠 저는.
오.
왜냐면
어, 해찬 씨가 어, 너무 사랑스러운 눈빛을 보고 있어요.
잘 커가지고.
아, 잘 커가지고. 어.
So sweet. Sweet자.
잘 크긴 했지. 네 아무튼.
많이 크기도 했고. 예, 예.
네 근데 진짜 아, 좀 식상 식- 식상하긴 하지만 네 정말 시즈니한테 네네 행복을 많이 받습니다.
진심이니까. 어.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요.
와, 스위트의 목소리 뭐야? 아, 뭐야? 어, 진짜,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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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잠깐 어, 설렐 뻔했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다음은 우리 자니 씨의 대답을 들었으니까 이제 마크, 마크의 선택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크는 뭘 담당하셨죠?
브로콜리 sprout.
네, 역시 살아있네.
네, 아, 열정맨 마크가 힘들거나 번아웃이 올 때 극복하는 방법.
어, 우는 거 아니야? 우는 거 아니지? 우는 거 아니죠?
네, 5520님, 저는 근데 최근에 알게 됐는데 진짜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요.
어, 뭐, 더.
이 멤버들이랑 술 먹을 때가 좀 그렇습니다.
오, 야, 감동이다.
진짜 진짜 그렇습니다.
오늘
도영 씨가 믿지 못했, 못해, 못하겠다는 눈빛으로 감동 먹어서.
아니 너무 감동 먹은 너무 잘 컸어. 너무 잘 근데 도영이랑 마신 지는 좀 오래되지 않았어요?
최근이라고 하긴 했. 어, 예, 무너지네요.
근데 진짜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멤버랑 술 먹을 때 제일 그래도 예, 그냥 한 명만 딱 술 먹을 때만 술 먹을 때 어, 평소 말고
네. 아 일단 진짜 다 뭐 예를 들면 어, 다 다른 장르예요. 그
다 다른 장르 그럼 설명 좀 어떤 장르를
예를 들면 진짜 약간 우리가 도서관이면 다 다른 기분으로 찾아가는 기분이에요.
예. 어,
제가 술 먹자고 하면은 아, 오늘은 이런 책 먹 이런 책 봐야겠다 해서 찾아가는 멤버가 다 따로 있기 때문에 근데 보통 찾아가는 게 정우더라고요.
어, 어, 어. 이런 책을 봐야겠다. 기분 좋을 땐 누구? 오. 어, 도영 씨가 지금 배신당했다는 표정이에요. 아니에요?
정우 정우 너무 좋아.
아.
정우 아니면
어, 너무 좋대요.
몇 년 가겠다.
그거만큼 자주 찾아가는 게 유타 형인데 유타 형이 잘 안 받아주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태일이 형이에요.
아, 안 받아줘.
태일이 형.
아. 해찬 씨가 지금 약간 서운해하는 것 같은데.
제일 많이 마시는 거는 얘.
제일 맛있는 건 해찬이라고. 너무 자주 맞아서 그런가?
아무튼 근데 다 있습니다. 다 있습니다.
다 있구나. 아, 멤버들끼리 또 같이 술을 먹을 때 번아웃 됐을 때 극복할 수 있다. 아, 멤버가 진짜 소중하게 더 느껴질 거예요. 이럴 때 좀 마음에 힘들고 그런 게 있을 때 멤버가 있다는 게 정말 소중하다고 느낄 겁니다.
맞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유타!
오.
유타! 유타는, 유타도 어, 골라주세요.
오레가노. 오레가노.
오레가노.
네. 오레가노. 술 술복 술복.
오레가노 좀 허브.
오레가노.
아, 오레, 아, 이거를, 어, 아, 다행히 밑에 한글이 써있네요.
어 일본어
읽어주실 수 있을까요? 일본말로 한번 또 읽어주시고.
一緒にいて気になるメンバーの口癖はどれ
오.
어, 같이 있을 때 신경 쓰이는 멤버의 버릇은 버릇이라는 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글쎄.
그 안 좋은 건가? 안 좋은 건 아니죠.
그것도 아니고.
아, 습관이나 뭐,
습관 그냥 근데 너가 이제 신경이 쓰이네.
그치, 그, 어, 안, 안 좋은 걸 수도 있고, 그죠?
음.
좋은 걸 수도 있고.
아 근데 저는 신경 쓰이는 거는 태일 형의 그 잠 자고 있는 표정?
뭐 어떤데? 어, 다른 멤버들도 공감해요? 그럼 뭐.
뭔가 가끔 뭔가 진짜 힐링돼요.
아, 힐링된다.
어, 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인스타 같은데 올리거든요, 자주. 태일 형 자는 모습을.
아. 어떻게 자, 근데 그 아이.
자, 아니 계속 와가지고 자 자보래요.
자보래. 아, 아니, 어떻게, 잘한다고 자냐고, 사람이.
자고 있어봐. 자고 있어봐.
그죠? 잡아봐. 아.
네, 근데 네, 가끔 자라고 하긴 하는데,
어.
아 진짜 잘 때도 있죠.
네, 진짜 잘 때도 있어가지고.
어, 그 모습이 너무 귀엽고, 아기 같아서, 어.
야, 너무 귀여워. 네, 너무 귀여워서 한겨울 같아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아, 그랬구나.
네.
좋습니다. 이제 세 분 남았는데, 다음은 방금 또 자는 모습이 귀여웠죠. 태일 씨.
네.
아, 이거 지금도 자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저인가요?
말도 안 돼. 에이, 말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자요?
저는 라벤더입니다.
라벤더. 자, 태일 씨. 자, 징, 착.
아.
네이처 리퍼블릭 제품 중 가장 자신 있게 촬영할 수 있는 것은 오 가장 자신 있게
립밤.
립밤, 어, 나도 립밤.
아 립밤 립밤은 정말 진짜 자신 있고요.
립밤. 어, 이유가 있을까요?
아, 왜냐면 제가 진짜 결과로서 입증을 해줄 수 있어요. 제가 많이 건조한데 이제 네이처 립밤을 또 써주면 생생하게 살아날 것 같, 살아날 것 같고 또 이제 전 시카를 자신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어, 한번 그러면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시카.
그러니까
네.
왜냐면 시카를 시카 네 시카 라인들을 제가 실제로도 좀 애용을 하고 있어가지고
시카라인.
어, 예, 예, 예. 어, 좋아하겠네, 회장님.
오. 좋아요. 그래서
한번 뭐 어떻게 찍을 건데, 그 립밤을 찍는다면?
아 립밤이요?
뭐, 그게 제일 보여주기 편할 것 같아.
그러면 클로즈 아 클로즈업 되나요?
클로즈업, 입술만 클로즈업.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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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찬희 씨 괜찮아요?
잘했어.
하나 같은데 괜찮아요?
아, 아, 제가 빠져버려가지고, 네.
아, 빠져버린 거구나. 아, 야.
목이 말랐는데 안 말라졌어요.
아, 그래요?
네. 너무 촉촉해가지고.
아. 아, 태희 씨에게 저런 매력이 있는지 몰랐네. 자, 다음은 이제 두 분 나왔습니다. 자, 도영 씨.
저는 레드클로버입니다.
레드클로버, 아, 씨.
이용. 오.
어, 최고의 개그.
4238님이
최, 최고의 개그.
아니 그거 해?
대답했는데
상관 상관없어요.
아, 기억에 남는 칭찬이 있다면 어, 저는 그 또 이제 그, 그 유튜브 이런데 쳐볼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어, 그렇지.
쳐보면은 저는 최근에 가장 좋았던 칭찬이 그 우리 집 라이브 찢었다 이런 거 볼 때마다 약간 되게 기분 좋더라고요.
다 쳐봐요. 네, 맞아요.
약간 저희도 할 때 되게 재밌는데 그걸 또 재밌게 봐주시니까 더 좋, 좋았습니다.
어,
네.
좋다.
맞아요.
좋다.
아, 이런 칭찬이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큰 힘이 되거든요. 뭐 우리가 뭐 고래도 춤추게 만든다듯이 진짜 여러분들 우리 NCT 127 멤버들에게 우리 우리칠에게 많은 응원, 많은 칭찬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한 분 남았어요. 누구?
네.
재현군!
저의 저의 것은 산쑥 Let's go.
또.
어, 요즘 재현이 생각하는 NCT 아, 127의 웃수저는 743 7443님이 웃수저? 그러니까 저를 요새 약간 그 개그 타율이 높은 멤버를 물어보는 거죠.
이게 그렇지. 많이 나, 얘만 봐도 웃기다. 날 많이 웃게 만들어주는 친구.
아, 그러니까 이게 사실 저희 안에서도 계속 좀 도는 것 같아요. 뭔가 멤버가 개그 타율이 높은 멤버로.
어, 그치. 맞아, 맞아. 멤버 많다면 돌고 돌아. 그 중에 이제 근래.
근래에 제가 아까 대기실에서 그 누군가가 찍은 사진이 되게 우- 웃수저였거든요.
어. 어, 그래요? 아, 우선 누군지는 우선 밝힐 수 있잖아. 사진을 공개하는 거 아니니까.
아, 또 그 해찬이가 이제 카메라에 빠져서 자기가 찍은 사진들을 이렇게 보여주는데 그게 좀 웃겼어요.
네. 네. 왜? 아, 어떤 느낌으로 웃겼는지가 중요해.
그거는 이제 비밀로 나중에 살짝.
아, 아.
아 얘기할 수 있어.
얘기할 수 있어요? 어, 어떤 느낌으로 웃긴?
내가 제가 이제 메이크업을 받고 헤어는 안 한 상태였는데 저희 이제 매니저 형께 사진을 찍어달라고 부탁을 해서 나와 사진을 찍었는데 이게 노출을 잘못 설정했는지 얼굴만 이렇게 계란처럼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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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그래서 형한테 보여줬더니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아, 아, 그래. 재현 씨. 아, 좀 약간의 이상한 거에, 특- 특별한 거에 꽂히나 보다. 그렇게, 그렇게 웃긴 게 아닐 텐데.
아니 형이 저한테 꽂힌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해찬 씨 이런 모습에.
저를 좋아하는 거라서.
그치, 꽂힌 거지. 어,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여러분들 많은 질문을 주셨는데, 그 중에 이제 제일, 어, 그래도 우리 멤버들이, 어, 대답하기에 조금 새로운 질문, 신선한 질문을 저희가 골라봤습니다. 많이 응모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그렇다면, 이어서 무대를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